김민석 총리 후보자 관련해서 지금 여러 의혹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하지만 대통령은 어제 뭐 충분히 설명이 가능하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김민석 총리 지명자는 인사청문회 대상이 아니라 수사 대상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도덕적인 그 의혹에 대해서 분노를 하고 계시다는 점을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인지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재명 정부의 개국공신으로 김민석 의원을 생각하셔서 총리를 지명하신 거 아닌가에 대한 생각이 있는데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치는 국민과의 신뢰를, 신의를 지켜나가는 것이지 정치인 간의 사적 의리를 지켜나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듭해서 이렇게 국민을 등지고 정치인 간의 신의를 지키기 위한 것, 이른바 소위라고 생각되는데 이러한 것을 쫓게 된다면 민심 이반은 가속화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여당을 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에 국민과의 신뢰를 제대로 초반에 지켜나갔더라면 더 좋은 성과를 냈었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아쉬운 점과 반성하는 지점이 있습니다.